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라면을 끓여 먹을까 하다가 마침 여기 랜덤 박스가 있길래 이거를 먹으면 되지 않을까 해서 여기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은 너겟이 있고요. 누구 건지 몰라요. 그냥 먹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스낵랩이 하나 있네요. 그리고 너겟이 하나 더 있고요. 소스가 있고요. 네, 나머지는 없어가지고 일단은 손을 씻어야 돼요. 잠시만 손 씻고 올게요. 손 좀 씻고 올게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리세요.
Don't tell me to shut up. You know you talk so much. I want you out of my bed. I want you out of my bedroom tonight. I can say so.
하겠습니다. 여러분 손 잘 씻어야 돼요. 알죠? 일단은 먹겠습니다. 너겟이 굉장히 많네요. 너겟을 한번 여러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weet chili 소스를 찍어서 먹어버릴 거예요. 저도 알아요. 저도 제가 귀엽다고 생각합니다.
먹어볼게요. 아, 맛있네, 맛있네. 요즘 또 비가 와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저는 지금 회사에서 미팅을 하고 왔어요. 근데 무슨 미팅인지는 잘 몰라요. 그냥 앉아있다 왔어요. 아, 맛있네. 이건 뭘까? 스낵랩. 근데 왜 치즈버거라고 써있어? 이것도 치킨. 아, 나 살이 좀 많이 빠졌더라고요. 근육도 빠지고. 63kg예요. 망했어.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 많이 먹어야 돼. 젊어지셨네요. 뭐야? 아직 젊거든. 아직도 젊어. 아직 젊어.
골라주세요. 찬우처럼, 찬우랑 다섯 명이 찬우랑 살 건지 5살의 찬우랑 살 건지. 5명이 찬우랑 사는 게 왜냐면 또 좋은 게 시종이 5명이 생기는 거잖아요. 5살의 찬우는 내가 시종이 될 것 같아요. 심심하면 그런 거? <laughs> 와우. 커트 코베인이세요? 멋있다. 잘생겼다가 좋냐, 귀엽다가 좋냐. 뭐든 너무 과분해서 사실은 이건 이 질문은 마치 100만원 받을래 101만원 받을래랑 비슷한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하지? 아 진짜 뭐하지?